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이가 어떻게 알고 왔죠, 엄마한테? 응? 엄마한테 어떻게 알고 왔죠? 이렇게 예뻐? 아이고, 참, 보자. 아이고, 또 너 모기한테 막 물렸네. 가렵지? 응? 아이고, 엄마랑 같이 살면 좋을걸. 알았어, 이제 보자. 우선 얌얌부터 줄게. 자, 얌얌부터 줄게. 이렇게 하면 찍히나? 보자, 찍히나 보자. 자, 찍히는지 모르겠다. 보자, 보자, 찍히나 보자. 그래, 그래, 얌얌 줄게. 얌얌 먹자. 보자. 자, 먹고 싶었죠? 응? 얌얌이가 먹고 싶었죠? 어이구, 우리 이거 잘 먹네. 자. 찍히는지 모르겠습니다. 방향이. 자, 으쌰, 더 먹읍시다. 자, 으쌰, 됐지? 우선 됐고. 이제 샤워. 아이고, 우리 샤워 많이 먹었네. 그런데 문제는, 보자. 한두 개가 곰팡이 핀 게 있네. 아, 꼭 올 때마다 화장지를 까먹어요, 제가. 아, 이거 곰팡이 핀 게 있네. 화장지를 갖고 와야 되는데, 그러면 조금 더 줘야 되겠지? 그러면? 아, 다행히 장이가 그 사료를 못 먹던 애가 지금 사료를 잘 먹어요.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아휴, 사료를 잘 먹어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물을, 자, 이 물 버리고 새 물 줄게. 먹어, 먹어, 얌얌 먹어. 도망 안 가도 돼. 도망 안 가도 된다. 도망가지 마라.
이리 와. 얌얌 더 먹어. 더 줄게. 이리 와. 물을 일부러 시원한 걸 가져왔어요. 물 깨끗한 물로 갈아줬어요. 그리고 어떡하지 이거 그냥 이거를 지금 보니까 곰팡이가 핀 게 한두 개가 보이는데 여기다 넣어서 그냥 오늘은 3개만 주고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쟤 도망갔어요. <laughs> 할 수 없지 뭐. 더 먹을 거야? 응? 더 먹고 싶어? 더 먹고 싶으면 하나 더 줄게. 자, 하나 더 줄게. 사료에 놔줄게. 사료에. 응? 자, 여기 놔줄게. 여기 사료에. 사료에 놔줄게. 더 먹어. 됐다. 예, 그 구내염 때문에 막 고개 흔들고 이러는 게 없어요. 한 번도 오늘은 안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편안하고, 그리고 74개를 거뜬하게, 예, 고통 없이 먹었어요. 그리고 오늘 와보니까 사료도 많이 먹었어요. 근데 너 눈은 좀 보자. 모기한테 물린 눈 좀 보자. 응. 보자, 눈 좀 보자. 눈 좀 봐야 돼. 보자, 눈 좀 보자. 보자. 이상 없는 것 같아요, 눈도. 제 눈에는, 응. 옳지. 근데 또 코가 물렸네, 모기한테. 응? 딴 애들은 모기한테 안 물리는데 너는 왜 이렇게 물려? 응? 코가 물려서 또 보자, 코 좀 보자. 불빛 때문에 불편하지? 보자. 너 코 물렸네. 응? 내일은 또 약 가져와서 좀 발라줘야 되겠어요. 코가 안 물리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볼래? 응? 그래, 이 정도면은 뭐 잘 견디고 있는 거. 아이고, 귀등이 너무 많이 물렸네.
기등이 모기한테 너무 많이 물렸어요. 근데 살은 잘 먹으니까 우리 집에 있을 때보다 살은 살짝 오른 것 같아요. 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